열대어의 특식 히카리 냉짱을 플라워혼에게 급여해 보겠습니다. 냉짱이라 불리는 냉동 장구벌레는 깔따구의 유충인데요. 영양성분은 수분 93%, 조단백질 5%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하지만 먹이 반응 하나는 이 녀석이 최고죠.
Wow.
냉동된 채로 주다간 복수병에 걸릴 수도 있으니 물에 좀 녹여서 주는 게 좋습니다.
10 seconds later.
흔들어 녹여서 먹여주는 걸 권장드려요. 냉짱은 특식으로 가끔씩 주는 게 좋은데요. 많이 주면 수질 악화의 원인이 됩니다. 저도 물갈이 전이나 1, 2주에 1회 정도 급여해주고 있습니다. 냉짱은 보관에 신경을 잘 써야 하는데요. 한번 녹아버린 냉짱은 다시 얼리더라도 비위생적일 수 있기 때문에 녹지 않게 잘 보관을 해야 됩니다. 그러므로 특히 여름엔 배송을 받기보단 근처 수족관에서 잘 얼어있는 냉짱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엔 플라워혼 핸들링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